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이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똑같이 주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모든 사람에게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따지지 않고 동일하게 주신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시간. 어, 맞아요. 시간. 그리고 또 사람. 사람. 어, 시간도 어, 사람도. 어, 저는 근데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똑같이 하나씩 주셨는데 두 개 준 사람 없이 똑같이 하나를 주셨는데 뭐냐면 바로 생명, 목숨이라고 하죠. 혹시 여러분 어, 생명 두 개 가지고 계신 분 있으면 저 하나만 좀 빌려줘 보세요. <laughs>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정말 사람이 죽으면 천국 갑니까? 정말 사람이 죽으면 지옥에 갑니까? 어, 궁금해해요. 그런데 알려줄 사람이 없어요. 왜냐면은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없으니까. 누군가 저에게 이 생명 하나만 빌려주신다면 죽어보고 천국이 있는지 지옥이 있는지 확인하고 다시 살아나서 알려드릴 텐데 저에게 생명을 빌려주실 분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어, 지금까지 많은 교회를 거쳐오고 많은 성도를 거쳐왔는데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목숨이 딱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에게 이렇게 생명을 하나씩 주셨는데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은 어? 인간에게 생명이 두 개라고 말합니다. 몇 개라고요? 두 개랍니다. 우리는 분명히 생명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성경에서는 생명이 두 개라고 말씀하시는데 도대체 왜 생명이 두 개라고 말씀하시는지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중심이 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니고데모라는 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오고 그가 궁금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질문하는 내용이죠.
질문을 하는데 이런 질문을 합니다. 사 절 말씀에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 날 수 있사옵나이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아니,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늙은 사람, 어? 엄마 뱃속에 또 다시 들어갔다가 태어나야 합니까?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니고데모에게 이런 대답을 하십니다. 오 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생명이 있는데 그 두 번째 생명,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두 번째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다시 태어난다는 것을 거듭남이라고 말합니다. 뭐라고 말한다고요? 거듭남. 음, 거듭남이라고 말하는데 거듭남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엄마 뱃속에서 응애 하고 태어나는 순간 하나의 생명을 가지고 태어나죠. 그리고 두 번째 생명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듣게 되고 알게 되고 믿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생명을 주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다시 태어난다 혹은 거듭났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사람은 반드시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야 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두 번 태어나면 한 번 죽을 것이요, 한 번 태어나면 두 번 죽을 것이다. 뭐라고요? 두 번 태어나면 한 번 죽어서 생명이 하나가 남아있고 한 번만 태어난 사람은 두 번을 죽게 된대요. 어떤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러면 나도 예수를 믿는데 내가 정말 예수 믿는 것인가요? 물음표. 나는 예수 믿는다고 교회도 열심히 다녔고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내가 이게 믿는 건지 믿지 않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성경은 믿음에 대하여서 그리고 믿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과연 나는 믿고 있는가 한번 돌아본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거듭난 사람, 그러니까 다시 태어난 사람, 생명이 두 개인 사람을 향하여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에 네가 네게 어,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바람이 임의로 불매 어디에서 불어서 어디로 갔는지 알지 못하매 성령으로 난 사람이 다 그러하다. 그렇습니다.
바람 눈에 보입니까? 바람 눈으로 보신 분? 보이지 않아요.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 바람이 불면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냐면은 현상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나뭇가지가 흔들흔들흔들, 야 그러면 바람이 부는구나. 또 파도가 잔잔한 물결이 파도가 치기 시작합니다. 무엇 때문에? 바람 때문에. 바람 자체는 보이지 않는데 바람이 부니까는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거듭난 사람, 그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아서 볼 수 없어. 그런데 믿는 사람에게는 특별한 증거가 있어. 증거를 세 가지로 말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고백한다는 거예요. 고백. 뭐라고 고백하냐면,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죄인임을 고백하는 것. 이게 바로 첫 번째 믿음의 증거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가 믿냐면은 죄인인 사람이 믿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죄인이라는 자각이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죠. 두 번째 증거입니다. 두 번째 증거는 신앙생활의 원동력이 십자가에 있는 거예요. 십자가. 십자가를 떠올리면은 하지 못할 게 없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했는데, 야, 참 죽겠다 싶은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떠올리면 그게 힘이 되는 거예요. 신기하죠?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에게 무언가 해준 게 없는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떠올리는 순간 그 십자가가 나에게 위로가 되는 거예요. 나에게 힘이 되고 나에게 능력이 되는 거예요. 놀랍죠? 기도하는데 그 십자가를 통하여 응답이 되기 때문이기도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십자가를 붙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증거인데, 세 번째는 삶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삶의 변화. 어떤 변화냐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녹여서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고, 마음이 변하니까 삶의 자세가 바뀌는 거예요. 한 권사님의 간증을 들은, 들은 적이 있어요. 어, 남편이 불신 남편이에요. 어, 믿지 않는 남편을 어, 전도를 하려고 하는데 도무지 교회를 안 나와요. 그런데 또 이 남편이 뭘 좋아하냐면은 어, 술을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꼭 토요일이 되면 없는 약속도 만들어가지고 저녁 늦게까지 술을 그냥 진탕 마시고 정신이 없이 들어와요. 그거 어떻게 그러면 주일날 나갈 수 있겠어요? 하루는 이 권사님이 또 동일하게 토요일날 저녁 늦은 시간에 남편이 이렇게 술이 취해가지고 들어온 모습을 봤어요. 남편이 양말도 벗지 않고 그냥 들어 누운 거야.
권사님이 남편 보면서 아이고 내 팔자야 그러면서 이제 어쨌든 누웠으니까 이제 잘 수 있도록 자리를 펴가지고 옮겨야 되잖아요. 옮기면서 양말을 벗기는데 양말을 벗기면서 발을 보는 순간 갑자기 예수님의 발이 생각나더래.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의 발이 그 남편의 발과 겹쳐 보이면서 막 눈물이 나더래.
아멘.
그래서 발을 붙들고 기도했대요.
아멘.
하나님, 이 발 교회 나가는 발 되게 해주세요.
아멘.
아, 이 발이 참 세상 일 하면서 어, 처자식들 먹여 살리겠다고 어, 힘쓰고 애쓴 이 발, 이제는 좀 교회 나가게 해주세요. 울면서 기도했대요. 놀라운 건 이 남편이 술 취한 척 한 거야. 원래 술을, 술을 조금만 마시고 술 취한 척 해가지고 다음날 교회 가자는 말 꺼내지도 못하게 하려고. 근데 그날 그 충격을 받은 거야. 그 아내가 그렇게 발 붙들고 기도하는 모습에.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교회 나왔지. 교회 나왔지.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삶의 변화를 주시는데 처음 주시는 것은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으로 사람을 포용할 수 있게 하고 용납할 수 있게 하고 받아들이게 하고, 우리 가운데 이 사랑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삶의 증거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 고백하게 하는 것. 두 번째, 신앙생활의 원동력이 십자가. 십자가를 붙들면 못 이기는, 못 이겨낼 일이 없는 것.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사랑으로 변화되는 것. 이게 바로 증거인 거예요. 내가 예수 믿는다는 증거. 그래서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내나 봐. 받은 증거 어디 있어요? 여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구원을 받으려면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에요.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해야 구원을 받고 천국 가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오직 하나예요. 은혜라는 방법이에요. 은혜는 갚을 수도 없고 갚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냥 거저 주시는 것이죠. 공짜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사용한 방법이 바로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백 퍼센트 다 행하셨고 우리 인간에게는 영 점 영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원하시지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구원에는 인간의 공로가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직 한 가지, 믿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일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께서 이 은혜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말씀에 한 가지 사건을 이야기하죠. 바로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출애굽하죠. 광야, 광야길을 걸어가는데 이들이 불평 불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 배고파서 혹은 물이 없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원망하니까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시죠. 그리고 불뱀에 물린 사람들이 죽어가기 시작합니다. 모세가 그 상황을 보면서 안타까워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이들을 좀 구해주세요. 어떻게 해야 이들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장대에다가 놋뱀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높이 세워라. 그리고 그 놋뱀을 보기만 하면 내가 살려주겠다. 여러분, 뱀에 물렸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칼로 째가지고 독을 빨아내든지 아니면은 해독제를 맞든지 뭔가 방법을 강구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신기하게도 장대에다가 놋뱀을 하나 걸어놓고 그것을 보기만 해라. 그럼 보라, 보면 살아나리라 말씀하시죠. 그래서 모세가 부랴부랴 장대에다가 놋뱀을 만들어가지고 달아놓습니다. 그리고 저 놋뱀을 보시오. 저 놋뱀만 보면 뱀에 물린 사람 살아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개중에는 놋뱀을 보고 살아난 사람도 있고 개중에는 저거 본다고 살아날까? 자기 방법을 열심히 강구하다가 죽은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 다음 십오 절이죠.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장대에다가 높이 들린 놋뱀을 바라보고 보기만 해도 살아났던 것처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계신 모습을 바라보고 그 다음 십오 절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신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영생을 얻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놋뱀을 바라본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 것처럼 예수님을 바라본 사람들이 구원함을 얻는 것, 영생을 얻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은혜의 방법.
인생을 네 개의 어, 단계로 구분을 합니다. 네 개 단계. 첫 번째는 엄마 뱃속에 잉태된 단계. 이것은요, 어, 사람이 무엇으로도 무, 뭐 어떻게 선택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부모님 선택해서 태어나신 분, 난 저 집에서 태어날 거야. 만약 그 선택이 가능하다면 어, 삼성 회장 아들로 태어나거나 뭐 세계적인 어, 부자인 빌 게이츠 뭐 그 집안에 태어나겠죠. 그런데 사람이 태어나는 거 선택할 수 있어요, 없어요? 선택이 불가능해요. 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대로 그냥 태어나는 거죠. 두 번째 단계가 있어요. 두 번째는 태어난 사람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단계예요. 이 땅에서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 언제까지 살아가죠? 죽을 때까지 살아가죠. 이 죽을 때까지 살아가는 단계가 이 단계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이 단계를 어떤 시간으로 주셨냐면은 삼 단계를 위해서 그리고 사 단계를 위해서 준비하는 시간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가 해야 할 게 예수를 믿는 거예요. 삼 단계, 사 단계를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는 예수 믿는 사람은 상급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칭찬을 받기 위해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받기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이 결국에 천국에서 하나님의 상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제 세 번째 단계는 죽음이라는 단계예요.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모든 사람은 다 죽어요. 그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다? 심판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음이라는 단계를 통하여서 천국과 지옥으로 사람들을 갈라놓으시죠. 어떤 사람을 천국으로, 착한 일을 한 사람, 선한 일을 한 사람, 많은 선행을 베풀었던 사람, 칭송받은 사람? 아니요. 오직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었느냐라는 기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느냐라는 기준으로 천국과 지옥을 나누시죠. 그리고 이제 믿었던 성도들은 다 천국에서 살게 돼요. 근데 그것으로 끝이냐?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천국에서의 삶이 끝이라, 끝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천국에서의 삶 계속 이어져 가다가 어느 순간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 재림이라고 하죠. 그날이 언제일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재림하실 그때에 천국 가 있던 모든 성도들이 변합니다. 어떻게 변하냐면 영광스러운 부활로 변해요.
부활의 모습으로. 예수님은 부활하셨죠. 오늘이 어떻게 보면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십니다. 한 주간을 고난주간으로 보내시고 이제는 토요일, 금요일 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되죠. 그런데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삼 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그 부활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가 있어요. 바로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다.
아멘.
성경은요, 우리의 삶이 천국에서의 끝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천국에서 잠깐 있을 뿐 결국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그때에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부활체의 모습으로 변화되고 천국 백성들 또한 육신을 입는 부활체의 모습으로 변화되고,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 신앙 고백할 때 뭐라고 하죠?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이게 바로 부활이에요.
아멘.
이 부활에 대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그래서 삼기와 사기, 천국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아니라 이제는 부활하여서 살아가는 영원한 생명을 가진 영생의 삶이 있음을 기억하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도대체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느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우리를 사랑하신답니다. 여러분, 사랑에 빠진 사람의 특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이죠? 첫 번째는 눈에 뵈는 게 없는 거예요. 그 사람만 보여. 그 사람만 보여. 다 그 사람만 보여서 다 그렇게 짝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람, 그 사람만 보여야 그 사람이랑 살지. 그 사람 말고 막 또 다른 사람 보이면 큰일 나. 안 돼. 그 사람만 보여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만 보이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두 번째, 사랑하면 계산하지 않아요. 음, 셈하지 않아요. 그랬기 때문에 내 것을 주어도 아깝지가 않은 거예요. 부모가 자녀에게 무엇을 주어도 아깝지가 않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어도 아깝지가 않은데 가장 소중한 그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랑, 이러한 사랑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이 사랑은 그리고 우리의 입술의 열매를 통하여서 온전케 됩니다. 우리의 입술의 열매를 통하여서.
이 사랑의 결실을 맺기 위해 고백이 필요한데 우리에게 있어야 할 고백입니다. 세 가지. 바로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그 죄가 십자가를 통해서 용서받게 되고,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임을 고백할 때 열매 맺게 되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용감한 자가 미녀를 얻는다고 말합니다. 용감한 자. 부자가 미녀를 얻는 것도 아니고, 어? 집안이 좀 잘 나가는 집안의 사람이 미녀를 얻는 게 아니고, 어떤 사람이? 용감한 사람이. 무엇으로 용감해야 되냐면 말하는데 용감한 사람이, 고백하는데 용감한 사람이 미녀를 얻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 또한 고백함으로 열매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고 보면 우리 당인교회 남자 성도들은 다 용감한 것 같아. 다들 용감해. 왜 이렇게 용감한? 어. 여러분, 용기를 내서 하나님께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십자가로 인하여 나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너무나 감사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종려주일을 맞이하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찾아오시고 또한 십자가를 향하여 가신 그 발걸음걸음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크신 은혜, 영생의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그 걸음걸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받고 누릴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믿음 굳세어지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이후 삼 기, 사 기, 즉 천국에서의 삶과 부활에서의 해서의 이후의 삶을 준비하는 시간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그리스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